오늘은 새로운 용산의 중심으로 떠오르는 용산 호반써밋 에이디션 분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미 건물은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상가와 오피스텔, 오피스, 아파트가 혼재된 주상복합 건물이며 일 동짜리 건물입니다. 용산역과 바로 인접하고 인근 대기업 본사들과도 인접한 지역으로 아파트도 존재감이 있지만 오피스텔과 오피스도 관심이 많은 상태입니다. 오피스텔과 오피스는 전매가 자유로워 특히나 투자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네요. 서울특별시 용산구 한강로 이가 이백십 일 번지 일원에 위치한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입니다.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삼십구 층 한 개동이며 일 층부터 삼 층까지 판매시설, 사 층부터 팔 층까지 오피스, 구 층부터 십육 층까지 오피스텔, 구 층부터 삼십구 층까지가 아파트로 구성됩니다. 아파트는 백십 세대 중 일반 분양 구십 세대이고 오피스텔은 칠십칠 실 중 일반 분양 사십구 실, 오피스는 오십일 실 중 일반 분양 이십이 실이 준비 중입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 팔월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칠월 칠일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예정되어 있고 칠월 십칠일 특별공급, 칠월 십팔일 일반공급, 칠월 이십육일 당첨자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청약 일 순위 조건은 용산구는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무주택 또는 일 주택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또한 청약통장 이 년 이상 가입 조건, 과거 오 년 이내 당첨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해당 지역 서울 이 년 이상 거주자 우선이 있고 기타 지역 서울 이 년 미만과 경기 인천 거주자에게 청약 기회가 있습니다. 올해 완화된 청약 조건으로 전용 팔십사의 경우 가점 칠십 퍼센트 추첨 삼십 퍼센트, 이외 대형 평수의 경우 가점 팔십 퍼센트 추첨 이십 퍼센트의 조건이므로 본인의 상황에 맞춰 청약하시면 됩니다. 인근 시세가 평당 육천오백만 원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용산 푸르지오 서밋 사십삼 평 이십팔억, 용산 센트럴파크 삼십팔 평 이십오억 원 정도입니다. 용산의 새로운 중심, 최고 삼십구 층의 랜드마크 건물, 중소형 평면을 내세운 오피스텔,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밀집된 오피스 지역의 강점까지 하나의 건물에서 상가, 오피스, 오피스텔, 아파트까지 다양한 선택지로 청약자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